Golden Poison Frog, its skin is lethally toxic and can cause full body paralysis. Can you say severe neurotoxicity? By deadly frog, have a nice day. 황금, 방금, 황금도 개구리, 황금도 개구리. 좀, 좀 자기는 다 아는 느낌으로, 약간 거만 약간 허세 떠는 느낌. 그런 느낌 좀 들면 좋을 것 같고. 이때는 약간 서브텍스트가 약간 약간 겁주는 느낌으로 약간 겁주는 느낌을 주면서 심각한 이것의 피부는 치명적인 덕성을 갖고 있고 전신마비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런 느낌으로 여기다 앞에다 놓고 이것의 피부는 치명적입니다 근데 이제 약간 자기는 좀 약간 리스키한데 가까이 가서 이렇게 쫙 얘기하는 거예요 Severe Neurotoxicity Severe Neurotoxicity t o x i c i t y 하면서 탁 앞을 앞에 그러니까 관탁 쳐다보는 거지 심각한 신경독성이라할수 있겠죠? 약간 요런 느낌 심각한 신경독성이라할수 있겠죠? 끝나지? 음이 개구리가 하지 하는데, 얘 옆에 있는 뭘로 할까요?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는 모자에 있는 파리 같은 거를 개구리 깝 팍! 했는데, 모자가 씨하고 연기가 난다거나, 아니면 옆에 있는 어깨, 어깨 같은데 탁 했는데, 어깨가 어떻게 할까? 아니면 그냥 코앞에 어깨 그냥 탁 점프해서 붙어버릴까? 그렇지, 그것도 재밌겠다. 모자 위에, 모자 위에 해야겠다 프이프라 들이 프로바이프라 들이 프로바이프라들프로바이프들프로 모자를 탁 내려놓으면서, Spiderly <목소리> Pro, s p d e l y r o 탁 내려놓으면서 이제 Spiderly r o 괜찮은 척 하는 거지. 실제로는 엄청 겁먹은. 실제로는 겁먹은 거지. 근데 앞에 자기가 허에 떨고 있던 대상이 있으니까 괜찮은 척은 해야 되겠죠. 나이스데이. 찾아 거니. 이렇게 할게요. 그래서 허세불이다가 허세불이다. 정통 기어 체인지죠 발달하다 뭐 이런 느낌 정도 캠핑 갔는데 강아지 강아지 라죠 강아지한테 설명하는 걸로 골든포이즈 골든 포이즌, 골든 포이즌 프로, 골든 포이즌 프로, 골든 포이즌 프로. 이거는 뒤집으면 약간 거만한 느낌 있죠? 느끼하고 허세. 이거는 다가서면 뭔가. 골든 포이즌 프로. 손바닥으로. 이 정도로 할까요? 일단 음, 간단하게 한번 녹화해 볼게요. 몇개 찍어 봤는데, 한번 보죠. 이게 처음에는 음, 손가락 올린다는 아이디어만 있어서 그걸 생각해 가지고 찍었고, 음 옆에 오른쪽에 강아지가 있다는 음, 상상 상상을 하면서, 액팅해 봤습니다. 처음 거는 어차피 버려야 되는 클립이라 저걸 보면서 뭘 고치고 뭘 추가하고 그런 그런 계획을 짜죠. 그다음에 이제 다시 찍은 영상이에요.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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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런 식으로 조금 약간 손의 제스처 변화랑 몸이 어떻게 접근할지 이런 것들을 조금 해본 건데. 뒤에 이 고개 이렇게 하는 건 조금 오버가 심하죠. 어, 저런 건 정리하면 되고. 이때. 딱 봤는데 이미 머리, 모자에 개구리가 있다거나 해서. 강아지 끌어안고 도망가는 걸 생각하면서 찍었는데 몇번더 찍고 특정 이런 모션들 어떻게 그 부분 어떻게 할지 이렇게 조심스럽게 한 다음에 강아지를 안고 가는 동선이 조금 안 나오긴 하는데. 그리고 모자 내려놓는 걸 천천히 해야 되니까 또 타이밍이 좀안 나오긴 하더라고요 그 부분은 음, 작업하면서 조정해 봐야 될것 같고 uh -huh. <목소리가> <목소리가> 완벽하게 맞출 필요는 없죠 <목소리가> 일단 발을 좀 써보려고 오른발로 걸어들어오면서 o 뉴 세이? r d r o 할 때도, 개구리 좀더 보다가 m d o Podaga? Can you say, Sibir? 가긴 갈 건데 앞부분의 것들을 좀 연기는 이렇게 한 손에 딱두 손대는 저 느낌은 요거, 요걸 가져오는 게 좋을 것 같다. 뒤에 거는 버려야 되겠고. 이렇게 하죠. 아. 이 정도만 하겠습니다. 이게 레퍼런스에 네, 너무 힘 썼다 보니까 하, 힘 빠져. 어, 이번 이번 클립은 좀 적당히 쉽게 딱 5분 정도 촬영했던 거 같네요. its skin is lethally toxic and can cause full body paralysis. can you say severe neurotoxicity? Um, golden poison frog. its skin is lethally toxic and can cause full body paralysis. can you say severe neurotoxicity? bye, deadly frog. have a nice day. 이 식으로 이렇게. 이런, 라인. 이렇게. 이렇게. 이런게심인한무죠운 공포 게위기한성하운이포분위리조이하테일 느낌. 이리고요요디이일요 요요 느낌. 게이렇 <laughs> <하면서> 약간 광기 <laughs> 이거 너무 재밌는 렇 같아. 약간 뭔가 흥분 기대 신났지 지금 신났어. 강아지 놀려 놀려주름... 주는 강아지 놀려 준다는 생각에 약간 그런 느낌. 그 그때 그냥 지리는 걸로. 키프레임 분석은 간단하게 볼까요? 초포즈초포즈 키죠, 일단 키. 이건 익스트림 포즈니까 마찬가지로 키입니다. 한걸음 다가올 때쿵 컨택트 되죠? 컨택트 물론 컨택트를 보여준다기보다는 여기서도 익스트림이라고 컨택트뿐만 아니라 이게 익스트림 포즈로서 다가오고 있는 그 여기서부터 이제 왼쪽으로 다시 갈까요 봐봐요 쭉 아, 약간 차이 는 나는데 아무튼 익스트림이란 건 방향 어 포즈가 방향이 전환될 때 그 때, 그 순간을 익스트림이라고 해요. 가령, 띵, 손가락이, 딱, 탁, 탁, 찍어서, 가장, 탁, 그, 변화에 가장 큰, 큰 위치, 그니까, 러 변화에 찍, 변화에 딱 걸리는 위치에 있기 때문에, 이때부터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갈 거거든. 내려가죠? 그리고, 뭐, 가령 여기를 이제, 발꿈치랑 몸이랑 이쪽으로, 그, 오는 익스트림 타이밍, 여기쯤인가? 뭐, 여기도, 여기가 될 수도 있고, 전 여기로 할게요, 그냥. 훔. 짠, 손이 바뀌면서, 키로 할게요. 이것도 익스트림이죠. 뭐, 스토리텔링이 될 수도 있고, 가르친다 하는 스토리텔링이 있기 하죠. 이것도 키죠. 또 다른 포즈니까 스토리텔링 이라고 볼 수도 있고 뭐 손이 하나 더 추가되면서 익스트림이 될 수도 있죠 이것도 키로 넣겠습니다 그 스토리적으로 변환점이죠 이 캐릭터의 고개를 돌리는 직전에 개구리 올라오는 타이밍도 키 모자를 모자를 딱 내려놓는 순간 키손 드는 거키 강아지 끌어안는 거키 밖으로 나가겠죠. 나갔다 치면 키이 정도가 키가 될 거고 사이사이에 음, 디테일들이 더 있는데 이제 아키코에 맞춰서 엔틱이랑 키, 인비트윈, 또 키가 있고 오버슈트. 외우기 좋으라고 이제 아키코라고 했고 사실은 이 순서로 블로킹 어, 포즈는 배치가 되겠죠. 키프레임이 나오고, 엔틱이 나오고, 인비트윈이 나오고, 오버슈트 나오고, 다시 키프레임 나오고. 이제 움직임의 시작과 끝을 이런 식으로 보통 구성하면 되는데. 뭐 여기서 다 찾아도 좋은데 전 일단 키 프레임만 먼저 찾고 또 나중에 필요하면 더 찾는 식으로 음 하겠습니다. 끝